죽음의 순간 마음이 만드는 세계, 임종과 다음 생을 결정짓는 업의 작용. 죽는 그 순간 무엇이 우리를 다음 생으로 이끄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? 업의 무게도 중요하지만 더 결정적인 건 마지막 마음입니다. 죽음의 찰나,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 다음 생의 문이 열립니다. 사람은 죽을 때 평생의 기억이 스쳐 지나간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순간 가장 강한 기억, 가장 깊은 마음이 다음 생을 이끕니다. 선한 기억이 많다면 따뜻한 빛이 그를 감싸고, 악한 기억이 깊다면 어두운 그림자가 뒤따릅니다. 마음이 만든 그 세계, 그곳이 바로 우리가 가게 될 다음 생입니다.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내 죽음을 결정합니다. 오늘 어떤 마음으로 살고 계신가요?